헤르페스 일형, 이형 교차될 수 있나요?
어,
교차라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요.
뭐 위치에 대한 교차라면은 네.
위치에 대한 교차라면 당연히 가능하겠죠. 타입 투가 입술에 생길 수 있고 타입 원이 아래쪽에 생길 수도 있고, 그리고 검사에서 좀 애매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.
음.
그래서 뭐 교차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지만 사실 약도 사용되는 게 똑같고요. 임상 양상도 사실 비슷하기 때문에 수포 같은 병변이 있으시면은 일단 그 병원을 한번 찾아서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.
팜시클로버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대상포진 때문에 먹었던 항바이러스 제고 헤르페스에도 같은 항바이러스를 쓰나요?
음. 네, 맞는, 그러니까 항바이러스제가 우리가 갖고 있는 게 많이는 없죠.
그죠?
뭐 에이즈 바이러스, 뭐 간염 바이러스에 대해서 어떤 칵테일 요법이라든가 항바이러스 제제가 또 많이 있게 되는데, 이렇게 헤르페스라든가 아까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결국은 수두 바이러스고 그게 헤르페스 타입 쓰리라고 말씀드렸는데 다 친척들인데요. 거기에 쓰는 거는 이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아시클로버라는 게 이제 거의 아주 대중적이고 많이 사용하는 항바이러스제인데, 어, 반감기가 좀 짧아서 하루에 많이 먹, 그러니까 자주 먹어야 되는 그런 좀 단점이 있어서 그 다음에 팜시클로버라는 그걸 조금 개량해서 만든 게 나왔고, 마지막에 나온 게 이제 발라시클로버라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발트렉스 같은 약인데, 그건 이제 좀 편해졌죠.
그렇죠. 네. 네.
하루에 두 번 먹으면 되는 거니까 같은 종류를 많이 이렇게 쓰게 됩니다. 같은 종류가 맞습니다.
외용제는 아시클로버 제제를 주로 쓰고요. 먹는 약은 세 종류가 있는데 아시클로버, 팜시클로버, 발시클로버 세 종류가 있는데 뭐 다 바이러스 약으로 쓰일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.